내 아빠야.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잠깐만, 잠깐만. 나 배고파.
어, 우리 요리 대결할까? 아하. 나 준비됐어. 와플 해줘야지, 아빠. 아싸! 아빠!
Wow!
아빠!
우와, 밀크쉐이크다. 음.
어? 알았어. 아이스크림! 딸기 아이스크림이야. 초콜릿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빠!
우와, 아이스크림. 음. 음.
어, 알았어.
폰듀. 좋아. 아빠.
어? 음, 폰두네.
맛있어?
음.
폰듀라고? 알았어, 알았어. 팝콘. 기다려. 팝콘이다. 로마, 로마, 일로 와봐.
왜?
우와. 예. 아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우와, 팝콘이네. 음. 와, 진짜 잘 먹었다. 근데 내가 선물이 있다? 자.
우와. 우와. 와, 이거 공주야. 우와. 안녕.